여러분 모두 쿤이로 앙쿤의 쿤이고요. 지금 one, two, three. 때는 국사역이 국사역이지만 어쨌든 얼굴을 보여주기 싫다 해가지고 잠깐만 이거 잘 안 나와.
아가씨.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저희가 여기 어디냐? 어쨌든 어 어쨌든 무주에 왔는데 어 어 어?
어, 무주. 놀러 왔어.
어, 어, 태권도 시합 보러 왔는데 어쨌든 여기서 이 방, 이 전체 방 안에서 눈감수를 할 거예요.
참고로 방 여섯 개예요.
어, 맞아. 참고 진짜 여기 방이 겁나 커가지고 어제 방 소개를 안 시켜줄 거죠. 아이, 삐! 어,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아, 야, 다 뭐야, 뭐야, 뭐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잠깐만, 여기 다 보여줘.
아, 잠만요. 얘가 쓰면 안 될까?
어, 뭐야, 너, 너 술래 빨리. 야, 이- 야, 이거 내가 술래되면 니네도 한 명이 계속 찍어라.
어, 준비.
시작.
자, 십 초 되면 시작이에요.
아, 씨발.
야, 욕하지 마, 욕하지 마, 욕하지 마. 자, 야, 야, 어?
이한결 술래. 이한결 술래.
오케이, 이한결 술래. 야, 욕하지 마, 욕하지 마. 너. 아, 죄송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중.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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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한결, 이거 진짜 올릴 거야.
우와! 우와! 아, 그렇지! 아우! 아, 그렇지! 아우! 어? 아우! 아니! 아! 자, 이제도 변신을
잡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잡힌 사람 딱방 한 대 맞기. 실례도
잡힌 사람 고문하기. 야, 잡힌 사람 고문하기 어때? 아니, 야, 재미없어. 둘만 다 그냥.
아니, 이제 잡힌 사람 딱밤이다.
오케이, 이제부터 준비 시작.
잠깐만. 야, 잠깐만, 야, 누구야? 잠깐만, 잠깐만.
준비 다시 준비.
나갔어?
시작.
지금 먹이를 먹이를 찾고 있는 이한결 씨.
야, 김가야 딱 돼.
아니, 왜 잘생겨요?
야, 야, 나, 야, 너 어떻게 했었는지 알아? 야, 너 찍어줘 봐, 나. 야, 나 좀 찍어봐.
잘못 때렸다.
여러분, 저 이러고 있었어요. 나 네 옆에서 이러고 있었어.
왜 한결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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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아무튼 김관희 딱밤 시간. 자, 계세요.
아,
그다음 그다음 상혁이 형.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여기 있지.
<laughs>
아, 아, 그니까.
어, 그쪽에 있어. 그쪽, 그쪽.
남의 것도 취했다.
깜짝이야.
야, 야, 이거 잡힌 사람 국사역. 국사역이랑 하기.
앙키모티.
아, 불을 왜 꺼요?
야, 나 이거 잡은 사람이 찍어. 오케이, 내가.
네, 이제 서준이 형 잡혔고요.
아, 오케이.
딱밤의 시간입니다. <laughs> 자, 딱밤. 되세요?
아.
아키모티.
준비 시작! 십, 구, 팔, 칠, 오, 이, 일. 어, 야, 때리면 안 돼.
대.
때리면 안 돼요.
아, 살살.
오케이. 일, 일, 영, 땡.
우와, 아, 걸렸어요. 물 나가려 그래.
소리가 나가니 뭐. 아우, 오, 사, 삼, 이.
문, 문 손대는 사람 오십.
라빌라빌라. 따. 아, 없어졌는데? 잠깐만. 이거야?
어.
어.
안 좋아. 아, 우리 이제 불 날린 사람 봐.
오케이. 오십 대.
자, 바로요, 딱밤.
나 맞아. 아, 살짝 때렸다.
아, 뭐 잘못 때렸어.
아우! 아우!
뭐? 이제 엉덩이 때릴 수 있어, 엉덩이만.
자, 이쯤에서 타이밍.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자.
어디?
아니,
일어서.
어, 좋았다.
자, 딱밤 조심. 안 때려, 진짜 세게 세게 때리지 마, 세게 때리지 마.
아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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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 누가
준비, 시작.
형아가 찍어줘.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뭐 또 실패. 야, 나 만졌니? 야, 나 너 만졌는데 누구야? 뒤에 뒤에. 아, 자 너무 세게 때렸어.
아, 잘했어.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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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자, 손에 잡혀 술래 되는 거야.
아우.
와, 자, 잠깐, 잠깐.
아우.
오, 오, 잡았다, 잡았다. 야, 잡았다, 잡았다. 야, 뛸 거야?
이거 지마.
어, 딱밤 신고식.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야, 진짜 정말 영상 존나 애매해.
영상
아니, 손에 잡혀야 된댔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리였잖아.
예!
딱밤, 딱밤, 딱밤 신고식.
아,
아우!
빨리 죽였어 이제. 빨리 나 잡힐 새끼 개좀.
야, 나, 나 안 할게.
아니 오십 대야 나. 나 안 할게요. 나 안 할게.
아, 근데 이 게임 어떻게 끝낼 수 있냐?
아니 숫자 해야지 숫자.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시작.
야, 아니
잠깐만. 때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아우.
나는 멍청해. 야야.
재밌다. 소리 지른다. 어디가?
야!
안 돼.
작동해.
음, 나와.
딱밤 신고식.
아, 내가 김치.
아.
아, 김치.
누구세요?
아니, 아무도 없어. 아니, 나 이거 숨길 거야.
너네 뭐 하고 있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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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가희 벗고 있는데?
이거 숨겨, 이거 숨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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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레슬링 경기장.
띠용? 나?
자, 눈값 여기까지 끝.
아니, 무조건 죽고 살고야.